뭐 됐어. 그만해 이제.
더 한 번 하고 이렇게
못 가겠다 연주야.
한 번만 해주세요.
너무 늦어서. 3시 54분이야? 설마. 저 시계 잘못됐나? 잘못됐나? 전화가 왔겠지?
끝날 것 같아.
끝났나? 연주가 늦장 부려서 그래. 가자고 엄마가 아까부터 그랬는데. 자, 우리 공주 궁뎅이 춤 한번 춰봐봐. 자, 머리 풀어헤치고 자, 시작. 아이고, 잘하네. 얘 다리는 왜 거기다 올렸어? 자.
엄마, 나 점프하는 거 봐봐.
음?
엄마, 나 이렇게 팔 움직이는 거 봐봐.
음?
엄마, 사진 찍어봐.
음? 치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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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크. 이제 그만.
내가 안 찍었는데?
알았어. 데리고 가. 치크, 치크. 머리 내려온 것 좀 이렇게 치워봐. 네 머리. 지연주 머리. 그렇지.
내 머리도.
자. 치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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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크. 끝. 자, 내일 또 찍읍시다.